2년 전에 겪은 일입니다. 여름방학을 맞아 시골의 강가에 위치한 외삼촌 댁에 놀러 갔습니다. 하지만 또래 아이들이 없어서 전 하루 종일 심심했고 밤에 어른들이 술 마시는 틈을 타 잠시 강가에 놀러 가게 되었습니다. 강가를 산책하는 도중 저 앞에 시커먼 그림자가 보였습니다. 그때 전 살짝 놀랬지만 자세히 보니 정체는 웅크리고 앉은 여자아이였습니다. 한 4-5살 정도 되었을까요? 전 밤에 어린아이 혼자 있으니 아마 길을 잃은 아이라고 생각되어 그 아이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꼬마야, 밤늦게 혼자 돌아다니면 안 돼. 어? 제가 말을 걸어도 여자아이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. 워낙 어려서 말을 제대로 못하거나 낯을 가리나 싶어서 전 최대한 웃으며 말을 걸었습니다. 부모님이 걱정하시잖아. 얼른 돌아가야지. 그때였습니다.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무표정으로 일관하던 아이가 갑자기 고개를 휙 돌려 저를 쳐다봤습니다. 그리고 저에게 물었죠.
오빠 어디 살아?
응?
나 여기 안 살아.
그럼?
우리 엄마 아빠도 여기 안 살아. 여기엔 아무도 없어.
뭐? 이 아이도 저처럼 놀러온 아이였나 봅니다. 길을 잃은 것 같았는데 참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침착했습니다. 그리고
나도 여기가 아니야.
라고 말하는 순간 갑자기 아이가 강가로 뛰어들었습니다. 전 저런 아이가 뛰어들 정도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아이를 찾으러 강에 뛰어들려 했습니다. 그리고 그때였죠. 누군가 제 뒷덜미를 잡았고 저는 뒤로 끌려가게 되었던 게 외삼촌이었습니다. 삼촌?
너 뭐 하려고 그랬어?
뜻밖에도 삼촌은 무척이나 화가 난 표정이었습니다.
너 미쳤어? 거길 왜 들어가려 해?
아니, 난 그냥... 저는 여자아이와의 일을 설명했고 그런 작은 아이가 겁없이 들어갈 정도면 깊지도 않을 게 아니냐고 변명했습니다. 헌데 외삼촌은 제 이야기를 듣는 내내 놀란 표정을 지으시더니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주변을 두리번 거리시면서 긴 장대를 하나 찾아 강으로 던졌습니다. 그리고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외삼촌의 키보다 높은 긴 장대가 그대로 들어가 버리더니 떨어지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여긴 내 키보다도 더 깊다고. 너 누굴 본 건데?
나중에 생각해보면 아이가 말한 여기 살지 않는다 라는 말은 이 세상에 살지 않다는 뜻이 아니었나 싶네요. 이상입니다.